안녕하세요. 출강매거진입니다. 출강매거진은 공공기관에서 새로운 프로그램을 찾고 섭외해야 하는 섭외자분들을 위해, 그리고 실력 있는 강사분들을 위해 제작된 매거진입니다. 우리는 다양한 분야에서 가장 뛰어난 분들을 안내하는 잡지입니다. 제가 제일 처음 이 출강 매거진을 만든 건 2022년입니다. 좀 더 좋은 프로그램을 하고 계신 선생님들을 안내할 곳이 필요했고요. 그리고 섭외자 분들의 불편함을 해결할 만한 매거진도 필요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출강 매거진을 이렇게 만들게 되었어요. 그리고 실제 저와 뜻이 비슷한 선생님들이 함께 운영진으로 만들어져서 매달 회의를 하면서 출강 매거진이 더 발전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출강 매거진에 함께하고 싶으신 선생님들은 1년에 3번에서 4번 정도의 신청자를 받고 있어요. 내가 이 분야에서 굉장히 뛰어나다고 생각하시는 분, 강의에 자신 있는 분들은 이 3번에서 4번의 기회를 놓치지 말고 한번 신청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신청 후 운영진이 다양한 검토를 통해서 이 분야에 이 선생님을 추천하고 싶다라는 결론이 나오면 이 우리 출강 매거진에 함께 잡지에 실어서 다양한 곳들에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또한 품목이 겹치지 않도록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출강 매거진은 평균 500권 정도를 발행하고 있고요. 그중 200권은 경북과 경남 지역에 우편과 메일로 두 가지 형태로 함께 전달이 되고요. 나머지 300권은 실제 학교, 도서관, 가족센터, 복지관, 공기업 등 직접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한 기관에 최대 2권까지 전달을 하기 때문에 최소 나에 대한 정보를 250곳 이상에게 한 번에 알릴 수 있습니다. 저희는 단순히 매거진만 발행하는 것이 아니라 카페와 인스타그램에 선생님들에 대한 홍보도 함께 하고 있고요. 매년 1년에 한 번 플리마켓 등의 이벤트를 기획하고 있습니다. 출강 매거진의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매주 다양하게 어느 기관에 전달이 되었는지 알림 서비스를 받아보실 수도 있고요. 또한 지금 이 영상으로도 부족하시고 더 알아보고 싶다면 카카오톡 채널로 채팅하기로 질문을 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상 출강 매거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